예, 안녕하세요. 세방전지 한번 보겠습니다. 세방전지가 제가 한번 우리 구독자분 중에 한 분이 갖고 계셔갖고 제가 한번 분석을 하고 있는데 올해 매출이 꽤 잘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자동차나 이제 산업용 축전지, 전지를 제조, 판매하는 회사입니다. 예, 로켓도 이제 여기서 만든 거죠. 올해 3분기까지 매출이 영업이익이 무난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매출은 1조 6천억 정도, 작년 매출이랑 비슷하게 나올 것 같고 영업이익도 비슷하게 나올 것 같고 당기순이익도 비슷하게 나올 것 같습니다. 조금 떨어졌어요. 예. 근데 이제 반면에 작년에 주가가 너무 올랐었죠. 12만원까지 갔다가 지금 6만원으로 반값이 됐는데, 이 주식은 좀 오늘자 이제 수급만 봐도 외국인들이 좀 사줬어요. 기관이 이제 개인들이 좀 팔았고 나머지는 좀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 주식은 뭐 오래 갖고 있진 않아도 되는데 이제 반등 패턴이 좀 나왔어요. 월봉상 꼬리 긴 망치형 패턴들을 만들어주고 있다는 게 반등으로 이제 7만원, 한 7만 3천원까지 돌파 이제 왔다 갔다 할 수 있을 정도의 그런 반등 어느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내려가면은 6만원 초중반에서 또 상승을 하면은 한 7만원에서 8만원까지도 상승 여력이 충분히 있는 주식이라서, 예, 매출은 앞으로 잘 나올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단점은 이제 인지도가 좀 떨어지죠. 이 다른 이제 대장주나 저는 이제 보통 시총이 그래도 1조 이상 되는 종목들 위주로 거래를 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막 좀 인지도가 막 엄청난 인지도는 아닙니다. 그래서 세방전지는 지금 반등 패턴이고 데리고 받고 하다가 내년 그래도 한, 글쎄요, 내년 한 2분기, 1분기 정도 돼야 될 것 같은데, 한 내년 여기죠. 여기죠. 여기입니다. 여기 요 부분까지 좀 한 2, 3주, 3, 4주 정도, 3, 4주 정도 더 기다렸다가 폭발적으로 한번 시세 한번 쫙 줄 것 같다는 그런 생각 듭니다. 세방전지. 예, 큰 이슈나 뭐 대박을 노리는 그런 주식은 아닌데, 보유하신 분이 이제 좋지 않냐 물어보셔갖고 제가 괜찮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예, 이 주식도 지금 7만원 미치면은 큰 리스크 없이 수익권에서 매도하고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지금 현재 뭐 국내주의 주도주까지는 아니어도 안정적인 주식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예, 세방전지도 제가 문자로 나중에 한번 넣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영상 청취로 하락장이나 매수 매도 타점 이제 부족해서 제가 좀 주옥 같은 문자를 한 번씩 넣어드리면서 여러분들한테 도움될 수 있도록 이렇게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답장 넣어드리겠습니다. 지표 같은 것들도 제가 문자로 넣어드릴 거고, 영상이나 이런 부분에서 중요한 내용들 다 정리해서 또 한 번씩 넣어드릴 거예요. 이만 줄이겠습니다.